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일일 글로벌 주요 시황 및 국내 선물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최근 들어서 국채금리가 계속 상승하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십육 년 만에 오 퍼센트 이상으로 최고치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파월이 지금 시월 삼십일일에서 십일월 일일 에프오엠씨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앞두고 나온 발언에서도 미국 경제는 견조하다. 그래서 추가로 상승을 할 수도 있다. 이런 뉘앙스를 풍기면서 가뜩이나 지금 글로벌 증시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또 찬물을 끼얹었어요. 파월의 말 한마디가 지금은 상당히 영향력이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가 이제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구 개월 만에 최저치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 고용시장이 견조하다는 얘기고, 고용시장이 견조하고 미국의 경제가 큰 문제가 없다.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계속 부각되고 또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 이 부분이 반복되고 있어요. 지금 거의 뭐 한 육 개월 정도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판매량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감소가 돼가지고 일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고, 테슬라도 뭐 가격이나 경쟁으로 또 영업이익이 당연히 급감했고, 엔비디아도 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기업 실적도 좋지 않게 나오고 있어요. 경제는 탄탄하다는데 기업 실적들이 어쨌든 전쟁 여파도 있고 상당히 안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상승 모멘텀이 지금은 없다. 기술적 반등 외에는 현재 가격이 싸서 올라가는 거 외에는 아직까지는 없어요. 아니면 휴전이라든가. 거기다 이제 중국도 우리나라 주변 그 중국이나 일본도 중요한데 중국도 지금 부동산 위기가 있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이 떠나고 있어요. 그런데다가 이제 미국과 긴장 계속 지금 서로 대치 상황에서 지속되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은 데다가 지금 중국하고 지금 시진, 시진핑하고 지금 푸틴이 회담을 했어요. 회담을 했는데 공개된 건 없지만은 내부적으로 볼 때는 지금 이게 어디, 뭐가 문제가 될 수 있냐면은 지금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도 지금 계속 아직까지도 전쟁 중이고, 거기다가 지금 최근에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하고 지금 하마, 하마스의 가자지구를 지금 폭격 중인데, 지금 중동에서 점점 반미 반이스라엘 운동이 확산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감정이 지금 고조되고 있고, 이집트에서 이제 정상들을 만나서 지금 협의를 하려고 하-, 하는데 지금 보도되기는 이스라엘하고 미국이 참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큰 효과가 없을 것 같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미국은 우크라이나하고 이스라엘을 전폭적으로 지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지금 양쪽으로다가 분산돼 갖고 문제가 되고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도 그전에도 보도가 됐지만 대만을 자꾸 침공하려고 하는데 미국에서 지금 강력하게 그거를 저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러시아 푸틴이 만나서 만약에 그런 쪽에 얘기가 됐다 하면은 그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 진짜로 삼 차 대전 전폭 전면전은 아니겠지만 이 부분적인 그 정도에 준하는 문제가 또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지금 확전이 되냐 안 되냐 이런 부분도 지금 가뜩이나 경제가 안 좋은 데다가 뭐 휴전 소식이 들리든지 그래야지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하여튼 글로벌 시장이 상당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어, 적산병, 어, 적, 흑산병이 지금 크게 나왔어요. 삼 일 연속 크게 떨어졌는데, 지난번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는 제가 기술적 반등이다. 그리고 일단은 삼만 사천에 안착을 해야 된다. 이 위에 안착을 해야지만이 그 다음에 안착해서도 약간 횡보를 하든지 그래야지 삼만 사천오백, 삼만 오천을 향해 갈 수가 있다. 그리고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데 이게 바닥을 확인하러 온다. 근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점은 안 깼어요. 이번에 저점 삼만 이천 한 팔백오십 정도가 되는데 우리 저점은 안 깨도 우리 시장은 다 깨버렸어요. 우리 시장은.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아직까지도 취약하다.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쪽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하락을 하는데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 시장은 다 저점을 깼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과연 디커플링 되면서 월요일 날도 갭하락을 해서 반등을 우리가 먼저 강하게 주느냐, 그것도 좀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그냥 저점을 깨버렸어요. 미국 시장은 이 정도죠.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머무르고 있는데 우리 시장은 그대로 저점을 깼다. 지금 분위기는 추세가 완전히 깨졌다. 여기서 기술적인 반등밖에 없어요. 뭐 갭상승이라든지 아니면 한 번 더 떨어지면서 한 번 더 떨어지면서 밑꼬리를 갖다 좀, 좀 길게, 밑꼬리가 달긴다라는데 좀, 좀 어설프기 때문에 또 강력하게 달면서 양봉까지 나와주느냐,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느냐가 지금 중요한 상태예요. 이쪽에 보면, 이 자리에 보면 계속 급락을 하다가 비슷하죠. 이렇게 삼 일 연속 흑산병 나오고 빠지다가 밑꼬리를 강력하게 달면서 횡보는 했지만 어느 정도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이 이제 만들어지느냐. 그리고 이제 주봉상으로 살펴보면, 주봉상에 보면은 지금 이천삼백사십오가 지지선이에요. 이천삼백사십오가 지지선이다. 만약에 내려오더라도 여기, 여기서 좀 밑꼬리가 달고 이런 식의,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오느냐. 한, 한 삼, 사일 정도 보통 나오기 시작하면 삼, 사일 정도가 계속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런 여러 번 그렇죠. 여러 번. 예, 급락했다가 그 다음에 한 삼, 사일 정도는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과연 그런 게 나올 것이냐. 그래서 한 번 더 내려오다가 밑꼬리를 좀 강하게 달아서 올라가느냐. 예, 여기도 나와 있죠. 이렇게 추세를 여기서 봐서는 완전히 이탈했을 때 또 이쪽에다가 풋옵션이나 매도를 갖다 많이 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랬을 때 오히려 또 이렇게 급등을 하는, 예, 그런 분위기가 나올 수가 있느냐. 이 가격대는 이천삼백사십오를 지지선으로 봐야 된다. 여기까지 무너지면 이거는 좀 무너져서 밑꼬리가 강력하게 달리지 않으면은 조금 문제가 된다. 더 빠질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상당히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물도 마찬가지예요. 선물도 뭐 업종하고 거의 우리나라, 우리나라 시장은 추세가 다 무너졌어요. 추세가 무너진 상태라 선물 보면은 지금 삼백십오 점 육이 지지선이에요. 삼백십오 점 육. 뭐 여기까지 안 오고도 반등을 할 수가 있어요. 지속적으로 이렇게 급락을 하면 또 한 번씩은 기술적 반등을 주기 때문에 그런 기술적 반등을, 자, 월요일날 만약에 밀린다. 월요일 또 위클리 만기예요. 위클리, 위클리 만기라 위클리 하시는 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너무 위험하니까 십만 원, 이십만 원만 하고 만약에 상승할 때, 상승할 때 추가로 베팅하고 그 다음에 하락할 때는 절대 자기가 산 방향 반대쪽을 매매해야지, 손실 보고 있는데 계속 그거 거기다가 약간 반등 나온다고 물 타고 물 타고 하면 결국은 뭐 다 휴지가 되니까. 그리고 매수를 했는데 만약에 밀렸다 비슷한 금액 그때 바로 양매수예요. 양매수 들어가면 돼요. 양매수 들어가면 보통 위클리 같은 경우도 뭐 아무리 안 나와도 한 사백 퍼센트 안팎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최소한 되고 뭐 백 퍼센트 정도도 손실은 아닌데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 수익으로 들어, 들어서는데 청산할 때 잘해야 돼요. 청산할 때 <clears throat> 손실 본 거랑 같이 청산하고 반대쪽이 또 올라간다 그러면 호가를 좀 올려주는 게, 한 호가를 올려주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으로서 보면은 옵션을 보면은 지금 한 삼백 한 십팔 정도의 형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삼백십칠 점 구육이니까 거의 삼백십팔이에요. 이 정도가 되는데 지금 등가격이 상당히 비싸다. 상당히 비싸요. 그래서 일 주가 아니라 이 주 정도는, 이 주 정도는 아마 위아래로 많이 흔들어 갖고 이 프리미엄을 빼야 된다. 많이 빼야 되는데 지금 아무래도 계속 콜보다는 이 풋 쪽이, 풋 쪽이 좀 조금 더 비싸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콜옵션은 지금 같은 경우는 늘 말씀드리지만 한 삼백삼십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삼백삼십 정도 이 위로다가 등가격 쪽으로 매매하는 게 좋고, 풋은 좀 월요일도 일단은 갭이 많이 뜰 것 같진 않아요. 우리가 선반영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갭이 좀 뜨더라도 한 삼백이 정도에서 이 풋옵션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좀 지나치게 올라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여러 차례 제가 말씀드렸는데 호가를 빨리빨리 올려야 돼요. 호가를 빨리빨리 옮겨라. 옮기고 이거 오버나이트나 이런 거는 지금부터는 좀 조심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위클리 하시는 분들이 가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위클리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지금 이 정도란 말이에요. 이, 이 정도인데 당연히 싸죠. 만약에 분위기가 괜찮다 그러면 삼백이십 정도는 올라갈 수가 있어요. 삼백이십. 근데 이 가격이 아니라 이 가격에서 한, 한 오분의 일 토막 정도 나면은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터지면은 삼백이십이 점 오가 크게 터지는데, 어, 이런 부분도 사실은 영 점 영이 정도에서도 터지는 경우가 많은데 가급적이면 영 점 영사나 영 점 영팔 이 정도가 무너지면은 이쪽은 안 하고 한 호가를 빨리 옮겨줘야 돼요. 이거 안 옮기면 나중에 터지더라도 이런 식으로 다 영 점 영일 죽어버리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호가를 제가 자꾸 올리라고 하는 게 그게 어려워. 처음에 많이 사면 못 옮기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살 때는 선발 때 몇 개만 사서 몇 개만 사서 잘 가면은 그 방향으로 따라가고 안 된다 그러면 빨리 빨리 반대쪽을 가고, 풋옵션 같은 경우도 지금, 지금으로서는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어, 한 삼백십오가 만약에 올라가다가 빼려고 그러면 뭐 한 삼십 분, 한 시간만 해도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막 이상을 내요. 그리고 지지가 받을 때 한 번 정도는 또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지나친 거 위클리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되고, warrant 똑같아요. warrant 똑같고 다 선물 차트를 보고 하시는 거예요. 선물 차트를 보고 이 차트를 보고 하시면은 제대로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급적 삼백이십이도 조금 위험하다. 그래서 삼백이십이 점 오가 만약에 그 갭하락이 크게 안 나면서 밑꼬리를 강하게 단다. 그리고 삼백이십이 점 오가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영팔에서 더 안 밀리고 위로 영 점 일이 이상 치고 올라간다. 그럼 그때가 매수 타임이에요. 지금으로서는 장담할 수는 없다. 그러나 삼백이십 같은 경우는 이게 약간 일, 이, 일, 이 포인트가 빠지더라도 터트리려고 그러면 이런 건, 이런 거는 완전히 뺀 다음에 영 점 일 대 이하였을 때 터질 가능성이 있다. 예, 위클리 하시는 분들이 여러분이 또 질의를 많이 하셔요. 그래서 그 말씀드렸고, 그리고 하나는 또, 아, 오늘 아침에 새벽에 잠을 깼는데, 아, 확인도 제대로 못했어요. 갑자기 뭐 좀 막 우는 소리인지 흐느끼는 소리인지 그러고 끊어버려요. 그러려면 전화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며칠 전에도 또 그런 경우가 있었죠. 다른 뭐 많이 우리가 저기 한 쪽 같은데 뭐 본인도 많이 손실을 봤는데 뭐 친구한테 그쪽에서 콜이다 해가지고 일억을 베팅해서 지금 뭐 일억 베팅했으면 거의 뭐 거의 죽음 아닙니까? 그렇게 무모하게 하지 말라고. 일억이면 한, 한 삼백, 오백 정도로 들어가서 수익이 났을 때 오백, 천 이 정도 하는 거고, 하루에, 하루에도 뭐 천, 이천, 삼천, 일억 뭐 날리는 거 순간인데, 그러니까 이게 리딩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카페도 있고 뭐 여러 여러 경로로다가 문자 통해서 이거 여러 하도 많이 얘기를 했는데도 아직도 그렇게 무모하게 일억을 갖다가 무슨 그 사람이 콜이다 저 사람이 풋이다 한다고 무조건 되고 오버나이트를 한다? 그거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제가 말씀을 그렇게 많이 드렸는데도 아직도 그런 데가 지금 남아있어요. 그, 그러면 정말 심각해지는 거죠. 한순간에 힘들게 일억을 모았는데 일억을 한순간에 그렇게 날리면 똑같아요. 그 사람들 천, 천만 원이 있다 그러면 뭐 일주일도 못 가서 날렸다 그러면 똑같은 그런 개인들처럼 똑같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된다. 지금 이 파생이라는 게 뭐 몇 억도, 몇 억도 하루에 그냥 날라가요. 하루에 잘못하면. 그러니까 파생은 작은 돈으로 좀 크게 벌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시는 게 좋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수차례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갖고 요즘은 뭐 스터디 문의도 많이 왔는데 제가 힘들어갖고 지쳐갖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날 하다 보니까 상당히 상당히 힘이 들어가지고. 자, 주식 몇 종목만 살펴보겠습니다. 분위기 안 좋아서 뭐 떨어지는 게 훨씬 많은데, 일단은 삼성전자는 견조해요. 삼성전자는 뭐 크게 보면은 이 박스권인데, 이 박스권에서 이제 여기 지난번에도 여기 칠만 삼천 원 육백 원을 돌파하냐 못하냐, 여기를 돌파했을 때 올 연말까지 이게 돌파하냐 못하냐 해서 또 막판 랠리가 나오지 말라는 법도 없어요. 일단은 지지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걸 하락한다 하더라도 한 육만 육천 원이 지지가 되면은 나쁘지가 않다. 일단 삼성전자가 잘 버텨야 돼요. 이게 시-, 우리나라 시가총액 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삼성전자가 무너지는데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삼성전자가 일단은 선방을 하고 있다. 뭐 반도체나 여러 가지 뭐 부품 수출 제약도 하고 이제 나라별로 자꾸 갈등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상당히 지금 지장이 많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런 시장에서 지금 현대건설 같은 거 잘 버티고 있어요. 예, 크게 올라가진 못하지만, 크게 올라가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분위기가 안 좋은 데서 이렇게 견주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하락할 때, 하락할 때 오히려 모아가면 괜찮아요. 거기다가 만약에 우크라이나나 뭐 언젠가는 전쟁이 종식되겠죠. 언젠가는 뭐, 뭐 올해 안에, 올해 안에 힘들겠지만 뭐 내년이고 후년이고 서로 좋을 게 없으니까. 그래서 만약 그렇게 됐을 때는 또 이제 당연히 현대건설이나 우리나라 건설사들이 그래도 세계적으로 좀 지명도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진출을 해갖고 그 기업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우리나라 전체적인 부분도 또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왜 골랐냐면 대성미생물인데, 자, 이런 거는 뭐, 뭐 어떤 테마주일 수도 있고 뭐 진짜 작전일 수도 있고 한데, 이렇게 급등을 시켰죠. 급등을 시키고 이렇게 급락을 했을 때는 생각보다 지금 빠르게 지금 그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장기 횡보를 할 때, 장기 횡보를 하면서 이 저점이 안 깨져야 돼요. 저점 깨지는 거는 다시, 다시 봐야 돼요. 저점이 내려가니까. 우리 지금 옵션도 마찬가지잖아요. 옵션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아, 옵션 그 콜옵션, 풋옵션을 살짝 분석을 안 했네요. 그 조금 있다가 지금 생각났으니까 할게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장대 양봉이 딱 나와요. 나오고 여기 보면 거래량이 평상시보다 상당히 급증을 해요. 이럴 경우에는 또 가다가 한 번 정도 크게 빼요. 왜냐하면 개미 털기를 또 해야 되니까. 털고 나서 그 다음에 양봉이 보일 때가 매수 찬스다. 이런 건 당일 매매 하시는 분들은 괜찮겠죠. 이런 종목들은. 예, 그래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렇게 하고, 어, 진짜로 제가 깜빡을 한 게, 그래도 파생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예, 옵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지금 예, 삼백이십, 어, 이거는 예, 한 삼백삼십 정도, 삼백삼십 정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물론 이제 이런, 이런 종목들은 월요일 날은, 월요일 날은 무조건 뭐 일 점 영 이하로 깨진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일 점 영이 깨졌을 때 지금 일, 일 점 일공이, 일 점 일공이 지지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깨졌어. 깨졌으면 하여튼 간에 이 위로 올라왔을 때가 제대로 갈 수 있어요. 아니면 많이 빠지면 그 바닥을 다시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외가격은 이 추세가 다 깨졌어요. 외가격은. 외가격은 추세가 깨졌는데 아직 삼백삼십은 깨지질 않았다. 요 바로 위에 거를 당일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삼백삼십이 점 오다. 삼백삼십이 점 오도 지금 간당간당하죠. 영 점 칠인데 당연히 이제 깨지겠죠. 여기 깨지는데 이 위로 올라왔을 때가. 그러니까 글로벌 시장만 아니면 올라갈 만큼 어느 정도 올라가서 이 정도 고, 어, 골이 깊은 상태에서는 상승이 상당히 크게 나올 수도 있는 자리였는데 또 분위기가 나빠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대할 수 있는 건 삼십 분 봉상이지만은 이렇게 내려갔다가 밑꼬리가 강력하게 달리느냐, 그 강도에 따라서 추가 하락이냐, 추가로 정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냐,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글로벌 시장에 긍정적인 뉴스가 나왔다 그랬을 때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가 좀 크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일단은 조, 좋지가 않다. 월요, 월요일 날은 갭하락 이후에 갭하락이 엄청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우리 시장은. 풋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올라갔죠. 풋옵션 같은 경우는 보면은 외과 같은 경우는 한 육십, 칠백 퍼센트가 올라간 상태예요. 그래서 추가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도 있어요. 뭐 삼, 사십 퍼센트 더 올라갈 수도 있고. 근데 마찬가지로 풋옵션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 고점을 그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차트가 비슷하면 이 고점을 넘어가냐, 이걸 못 넘어가고 여기서 또 빌빌대고 윗, 윗꼬리가 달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강력한 반동도 나오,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서 일단은 지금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 오버나이트 하는 건 좀 위험하고, 그 항상 오버나이트는 수익 범위 내에서 해라. 수익 범위 내에서 원금하고 수익금 찾고 오버나이트를 하고, 미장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중요할 때 말고는 끝난 다음에 아예 보는 게 나아요. 미장 계속 하면은 사실 미장 해갖고 재미를 못 봐요. 움직임도 느리고, 그 다음에 그 미장의 흐름에 따라서 디커플링 될 때도 있지만 거의 다 미국이 흔들리면 우리도 흔들리고 그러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 끝난 다음에 아, 이 정도 됐구나, 이것만 한 번씩 보는 게 더 유리하다. 잠도 못 자고 그 몽롱하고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자, 파생이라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이 많아요. 누구나 마찬가지, 누구나. 그런데 또 기회가 와요, 기회가. 근데 기다려, 참고 기다리고 힘들더라도 견디면은 이겨낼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좀 잘못된 매매법을 고쳐가면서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무리한 매매 하지 마세요. 누, 누가 올라간다더라, 콜이다 풋이다, 그거 믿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본인들이 어느 정도 공부를 통해서 자기네들이 스스로 아, 이, 이게 콜이라고 그래도 거기다가 막 일억씩을 몰빵해서 안 되죠, 그거는. 아, 내가 이게, 이게 좋다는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분석을 해서 잘은 몰라도 그래도 리딩하는 사람하고 나하고 맞을 때 들어가는 거예요. 맞을 때. 안 맞고 얘 좋다더라 해서 들어가면은 뭐가 좋아요, 좋기는. 그래서 너무 많다, 피해자들이. 거의 뭐 매주 연락이 오니까, 매주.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어쨌든 이렇게 좀 이, 이른 시간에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도 좀 변동성이 좀 심해지고 하니까 주의하시고, 그래야지 만기 때 기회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클리 너무 무리하지 마셔라. 위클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무조건 내가 콜이다 풋이다 이런 거는 상당히 위험해요. 그리고 현재 가격대하고 싼지 안 싼지 매력이 어느 정도 가격대인지를 분석을 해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만 마치겠습니다. 남은 휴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